밤마다 벽 너머에서 울리는 여자의 울음소리, 그 벽 뒤에는 방이 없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울고 있었을까요? 서울 외곽, 오래된 기숙학교 명화고. 부모의 이혼으로 혼자 살게 된 은우는 새 학년을 맞아 학교 기숙사에 들어가게 되었다. 기숙사 건물은 지어진 지 사십 년이 넘은 낡은 건물이었다. 복도는 길고 천장 조명은 간헐적으로 깜빡였고 밤이 되면 바람이 지나갈 때마다 건물 전체가 끼익 하고 울었다. 은우가 배정받은 방은 사 층 사십칠 호. 문 앞에 서자 방 안에서 끼익 낡은 나무 바닥이 스스로 울리는 소리가 들렸다. 선생님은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다. 오래된 건물이라 그래요. 익숙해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문을 열자마자 은우는 뭔가 이상한 냄새를 맡았다. 곰팡이와 무언가 젖은 천 냄새, 그리고 아주 약한 피비린내. 은우는 왜인지 한기가 들었지만 혼자 살아볼 첫 기회라고 생각하며 짐을 풀었다. 그날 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단 하나를 제외하면. 잠들기 직전 은우는 분명히 들었다. 벽 속에서 누군가 울고 있었다. 희미한 여자의 흐느낌. 은우는 이불을 덮어쓰고 환청이겠지 라고 중얼거리며 잠을 청했다. 하지만 그 울음소리는 밤새 이어졌다. 다음 날 아침, 은우는 옆방에 사는 준호와 슬며시 이야기를 꺼냈다. 저기, 혹시 어젯밤에 여자 우는 소리 들었어? 준호는 숟가락을 멈추며 주위를 살피고 작게 물었다. 너 사십칠 호 맞지? 어, 왜? 준호는 입술을 깨물고 말을 아꼈다. 하지만 옆에 있던 다른 학생 하나가 중얼거렸다. 거기 원래 학생이 죽었던 방이잖아. 순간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준호가 목소리를 낮춰 말했다. 사 년 전 한 여학생이 사라졌어. 방 안에서 마지막으로 울음소리가 들렸는데 문을 열자 방은 텅 비어 있었대. 그래서 실종? 응, 지금까지도 못 찾았대. 은우는 믿지 못하겠다는 듯 웃었지만 등골이 서늘해졌다. 근데 왜 그 얘기 아무도 안 해? 준호가 대답했다. 관리자가 말을 막았어. 그리고 사십칠 호는 항상 새로운 학생한테만 배정해. 오래 머무는 학생은 아무도 없어. 은우는 속으로 미신일 뿐이야 라고 생각 트라이하지만 전날 들었던 울음소리가 떠오르며 식은땀이 났다. 둘째 밤, 은우는 귀를 막고 누워 있었다. 하지만 벽 너머에서 또다시 여자의 흐느낌이 새어나왔다.
없어, 없어져, 제발. 이번엔 더 가까웠다. 벽 바로 뒤에서 들리는 것처럼 선명했다. 은우는 담력을 내어 벽에 귀를 대고 속삭였다. 누구야? 울음이 멈췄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벽 너머에서 누군가가 은우의 질문을 따라했다. 누구야? 여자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마치 수십 겹의 목소리가 겹쳐진 듯한 기괴한 소리. 순간 은우는 뒤로 넘어지며 숨이 멎었다. 이건 사람이 아니야. 그날 밤 은우는 불을 켜둔 채 겨우 잠이 들었다. 다음 날 결심한 은우는 관리실을 찾아갔다. 저, 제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벽 뒤에서요. 관리인은 피곤한 얼굴로 말했다. 건물이 오래되니까 그래요. 근데 울음소리 같았어요. 사람 목소리. 관리인은 느리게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은우의 방 번호를 보더니 표정이 굳었다. 사십칠 호? 네. 관리인은 한숨을 깊게 내쉬었다. 거기 벽 뒤에 방이 하나 있어. 은우는 온몸에 털이 곤두섰다. 뒤에 방이 있다고요? 원래는 두 개의 작은 방이었어. 근데 학생이 실종된 이후로 벽을 막아버렸지. 은우는 물었다. 안에는 뭐가 있어요? 관리인은 입술을 떨며 말했다. 창문도 없고 빛도 안 들어오는 아주 작은 방. 우리가 문을 막은 뒤로 한 번도 열지 않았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은우의 머릿속을 스친 생각. 울음소리가 난 이유는 그 방 안에 아직 누군가 있기 때문일까? 셋째 밤, 은우는 핸드폰 녹음을 킨 채 잠을 청하려 했다. 그러나 일 분도 지나지 않아 벽이 떨리기 시작했다. 둑, 두두둑, 마치 벽 안에서 손톱으로 긁는 듯한 소리. 흥, 흑, 나가게 해줘, 나가게. 울음소리는 점점 분노로 변했다. 나가게, 나가게, 나가게 하라고. 벽이 쾅 하고 크게 울렸다. 은우는 공포에 질려 침대 끝으로 도망쳤다. 그런데 벽 틈에서 아주 작은 손가락 끝이 서서히 튀어나왔다. 벽이 부서지기 시작했다. 그만, 나가게, 여기로 들어와. 은우는 비명을 지르며 방을 뛰쳐나왔다. 숨으려 해도 은우는 삼 층으로 내려가 빈 세탁실에 몸을 숨겼다. 가슴은 터질 듯 뛰었다. 그게 뭐였지? 사람이었나? 귀신이었나? 그때 세탁기 유리문에 무언가 비쳤다. 사십칠 호 방에서 들었던 그 여자였다. 긴 머리, 축 늘어진 손, 그리고 얼굴 전체를 차지한 시커먼 구멍. 그녀가 은우에게 속삭였다. 왜 도망쳐? 같이 있자. 여기 너무 추워. 은우는 소리를 지르며 문을 박차고 나갔다. 도망치던 은우는 사 년 전 사라진 여학생의 이름이 적힌 오래된 게시판 앞에 섰다.
이름 한서영. 사진 속 서영은 웃고 있었지만 눈빛은 어딘가 불안해 보였다. 사진 밑에는 작게 적힌 문구가 있었다. 실종 당시 마지막 목격 장소 기숙사 사 층 사십칠 호. 은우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 서영은 죽은 게 아니다. 벽 안에 갇힌 채 지금도 존재한다. 그리고 자신을 대신할 누군가가 필요하다. 은우는 짐을 싸서 몰래 학교를 나가려 했다. 그러나 계단 아래 사십칠 호 방의 문이 혼자 열렸다. 그리고 그 안에서 서영의 목소리가 들렸다. 가지마. 나랑 바꿔. 그 순간 벽이 무너져 안쪽에 숨겨진 방이 드러났다. 작고 어두운 공간. 구석에 웅크려 있던 서영의 시체와 같은 존재. 그리고 그것의 얼굴이 느리게 은우를 향해 고개를 들었다. 여긴 너 같은 애가 필요해. 벽 뒤로부터 수십 개의 손이 뻗어나왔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은우는 도망쳤다. 하지만 복도는 끝없이 이어졌고 사십칠 호로 다시 이어졌다. 방문 앞에서 은우는 마지막으로 비명을 질렀다. 문이 닫히며 모든 소리가 사라졌다. 며칠 후 기숙사 공지판에 새로운 종이가 붙었다. 전학생 실종, 김은우 마지막 목격 장소 사 층 사십칠 호. 그리고 사십칠 호 방에서는 매일 밤 희미한 남학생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흐, 흐, 나가게 해줘, 제발. 다른 학생들이 잠들면 그 울음소리 뒤로 또 하나의 목소리가 들린다. 같이 있어, 곧 새로운 학생이 오니까.